아쉬운 뉴스긴 한데 우리 정식이가 이제 자기의 길을 찾아서 안녕은 영원한 어, 그거 지, 이제 하고 울어? 자, 저번에도 여기 미국 동부주에 스톰이 왔었는데 허리케인이 요번 주말이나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정도부터 또 이제 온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대피 물건들을 대피하고 있습니다. 조금 차들이랑. 그래서 이 정도 뭐 준비했고요. 정식이 정식이 따라다녀야겠습니다.
어이, 어이.
아쉬운 뉴스긴 한데 우리 정식이가 이제 자기의 길을 찾아서 드디어 <laughs> 예, 드디어 이제 요, 어, 한번 이제 가, 이제 뭐 가끔씩 나올 거기도 할 건데 그래도 이제 뭐 이제 못 본, 이제 아주 안 볼 사람은 아니지만 어, 이제 채널에서 아마 한동안 안 보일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아니, 꼭 보이지 않.
그러니까 만약에 다시 보이면 문제가 있는 거고요.
아니죠.
어. 근데 하여튼 어, 조만간 뭐 이제 차에 관련으로 어, 뭐 이제 나올 것 같고요. 어, 이제 정식이가 이제 몇 년 동안 저를 도와줬는데, 예, 오늘이 아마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샵에서 일하는 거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막, 못 보면은 어, 잘 지내라고 좀 안부 좀 잘 해주시고요. 예. 정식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정식이 덕분에 진짜 이번 이사도 정말 잘하고, 와, 무거운 거 옮기고 이러는데 정말 정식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로 어, 이제 뭔가 이제 안정감이 있었는데 샵에 제가 화나도 참게 만들어주고, 어, 뭐 제가 뭐 잘못해도 정식이가 어? 아 이거 안 된다고 이런 식으로 해줘가지고 덕분에 많이 이제 문제를 면할 수 있었는데 아마 조만간에 제가 큰 사고를 치지 않을까 이러다. <laughs> 아무튼 네. 아, 어쨌든 이 채널에서는 정식이를 한동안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저, 저희 이런 조그만 샵에서 데리고 계속 있기 너무 감, 고마운데, 예. 어쨌든 계속 있어줘가지고 고마웠었는데 안 그래도, 그리고 계속 있어줘서 미안했는데 마침 이제 좋게 좋게 서로 이제 정식이가 이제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까지 수고했다 임마. 응.
수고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한 삼, 삼, 사 개월 되죠.
한 삼, 사 개월. 네, 삼, 삼 개월?
어, 그거 지, 이제 하고 울어?
아니.
<laughs> 어. <laughs> 여기서 울어줘야지 딱 유튜브 각 나오는데.
아이.
울어 빨리. 울어! <laughs> 어, 아무튼 조만간 좋은 재밌는 일로 서로 다시 만나기를 바라면서. 예. 정식이가 이제 떠나면 좋은 거는 툴이 부서질 일이 없겠네요.
아이.
한동안 툴들을 부시는 이제 destroy라고 제가 계속 어, 정식이 놀렸는데 스냅온 툴만 몇 개를 부셔 먹었는지.
하나 하나. 아이 아이.
<laughs> 뭐가 하나야.
큰 거 하나.
어. 그래서 또 제 친구가 그거 지금 바꿔주고 있어요. 나 어차피 life warranty인데 내가 산 것도 아닌데 <laughs> life warranty 받고 있어 맨날. 음. 그래서 이제 어, 툴이 부서질 일은 없겠네요. 안녕은 영원한 그거잖아. <laughs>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가.
아, 그럼
<laughs> 어, 아무튼 예.
저의 감성입니다.
어, 오케이, 바이다. 꺼져. 저를 고소한다 그래서 얼굴을 안 찍겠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비모가 고쳐지지 않았어.
내가 어깨가 어, 조심해.
던져보면
아이, <laughs> 아, 이걸 왜 못 맞춰?
<laughs> 저도 못하겠는데요.
<laughs>
선생님 저 운동하고 올게요.
그리고 옆에서 웃어버려, 제가. 아, 웃어. <laughs> 아, 이게 티비로 누가 갖다 놨네. 어?
열심히 하고
<laughs> 어?
로드 거신 겁니까?
아, 로드 안 걸었는데? 에이, 네가 이상한 거네.
못, 못 나오면 어떻게 하시려고?
<laughs> 다음 주에 어차피 가잖아, 그거.
아, 그건 그렇네.
어? 어, 이, 이씨.